그래서 수많은 이 나의 능력을 있잖아요. 이 원동력으로 명성을 크게 떨치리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뛰어난 학문으로 있잖아요. 이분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길을 인도하고 부귀영화를 누리는 수다. 안녕하세요. 송연암 일월천궁 대신 해석하는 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태어난 월생으로 보는 닭띠분들의 평생 운세 한번 알아볼 거고요.
네.
일월생부터 십이월생까지 어, 이제 각각 태어난 달에 따라 어, 나의 타고난 돈복 또는 재물복 또는 직업 좀 여러 가지 성격과 성향 어떤지 한번 자세히 알아볼 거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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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생님께서 닭띠분들의 어떤 전체적인 운기까지 한번 설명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음, 네네. 네. 이분들은 있잖아요. 닭띠분들은 매사에 있잖아요. 약간 적극적이고 도전적인 성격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관찰력이 있잖아요. 굉장히 뛰어나고 깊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음,
호기심이 좀 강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매사를 속전속결 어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 성공보다는 예, 실패하는 확률이 조금 높다.
어,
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왜 이렇게 투자자들도 많아요.
음, 음, 음,
닭띠들이. 그래서 실패수가 조금 있고 손재수도 조금 있다 그렇게 보여지고, 또 어떤 분들은 있잖아요.
음,
손재주가 굉장히 뛰어나신 분들도 많다. 또 머리가 뛰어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갑자기 있잖아요.
음, 음,
이렇게 대처하는 능력이라든지 이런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남들로부터 있잖아요.
음,
존경을 받고 또 리더십을 발휘하시는 분들도 많다 이렇게 보여져요.
음.
네네네.
좋습니다. 되게 좀 적극적이고 열정적으로 살아오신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어, 태어난 월생에 따른 또 어, 그런 부분은 어떨지 한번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음, 음, 그렇지. 음, 네. 예. 어이구야, 일월생은 있잖아요. 월에 천인성이 들었다 했거든요.
음,
그래서 일찍이 공직에 나아가거나 전문직 의사, 법조인, 경찰, 군인 그런 직업을 가지신 분들이 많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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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분들은 나의 자신의 소망을 이루는 것이 조금 수월하다.
음, 음,
근데 그 다른 사람들이 보면은 이런 직업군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수월하다고 하는 건 없어요.
음, 맞습니다.
맞지? 네네. 이 우리가 피나는 공부를 해야 되고 피나는 노력을 해야지 얻어지는 거거든요.
음, 음, 음,
다만 다른 분들보다 있잖아요. 굉장한 머리에 지혜가 있고 끈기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성취하는 게 있잖아요.
어, 음,
강하다 이렇게 보여져요.
음,
그래서 좀 호탕하다 이 말이에요.
음,
호탕하고 또 그 다음에 이 힘가 있잖아요. 지략도 있어. 그래서 이분들이 있잖아요. 대군을 이끄는 장군도 많다 이렇게 보여져요.
오, 좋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이월생 가볼까요?
네.
네, 이월생들은 있잖아요. 월에 천예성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예능 감각과 재능이 뛰어나다 이 말이에요.
음.
그래서 만인을 있잖아요. 상대하는 번화한 업종에 종사하면 굉장히 좋다. 매우 빨리 성공하는 운으로 들어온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제가 그랬잖아요. 천예성이 들었으면 방송인도 많을 거고, 음. 내가 또 뭐 유튜버들도 이 천예성이 들었겠지. 그지? 저도 그러나요.
맞습니다.
<laughs> 어, 저, 어, 좀 빛이 나는 사주를 지녔다 이 말이에요.
<laughs> 음.
그래갖고 예능적으로 굉장히 뛰어나다.
음.
예술성도 뛰어나고.
음.
왜 있잖아요. 예. 예술은 예, 타고나야 되거든.
아, 맞습니다.
어, 끼가 없으면 못 하거든요.
음.
그치?
음.
네. 이건 아무리 숙련된다고 해도 그게 아니라 태어날 때부터 이 몸속에 흐르는 있잖아요. 잠재력이 뛰어나야지 예술성을 발휘하는 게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분들은 내가 이 뛰어난 예술성으로 인해서 재물이 굉장히 왕성하고 있잖아요. 풍성한 삶이 될 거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좋습니다.
네네네. 삼월생 가볼까요?
네.
네, 삼월생은 자, 어떤 거 한번 봅시다. 네, 삼월생은 있잖아요. 월에 천수성이 들었다 그랬거든요.
음.
마음이 곧다, 바르다. 알겠지?
음.
그래서 이 그렇게 태어났으니까 만인의 모범이 되는 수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은 말년운이 있잖아요. 대길하다. 어, 자신이 있잖아요.
음.
반드시 모든 걸 성취하고 온갖 영화를 다 부귀를 누리고 사시는 분들도 많고, 또 여러 사람들을 위해서 있잖아요. 많이 봉사하시는 분들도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예, 뭐냐면은 동기간에, 동기간 알지?
음. 네.
형제간에 우애를 잘 굳게 다지면 이분들은 천명이 있잖아요.
네.
굉장히 좋은 사주다. 음, 수명이 좋다 이 말이에요.
어. 음.
그래서 존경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그런 수를 지녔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네. 예, 사월생으로 한번 가볼까요? 사월생은 월에 천기성이 들었거든요.
음.
천기성이 들었으니까 부와 기가, 부, 알지예?
음. 네.
기가 함께 찾아오는 부족할 것이 없는 그런 사주다 이 말이에요.
어.
단지 건강에 있잖아요. 다소 문제가 될 수도 있다. 허약 체질이 많다 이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가정이 있잖아요. 두루 건강하고 또 부귀영화를 다 누리면서 생을 있잖아요. 딱 사는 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오월생은 예, 월에 천액성이 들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동서로 있잖아요. 굉장히 많이 분주하다, 바쁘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음.
다른 사람하고 있잖아요. 친하나, 내가 친했어. 근데 이 친한 사람이 나를 있잖아요. 피해를 줄 수 있다.
음.
그래서 내가 친한 이로부터 있잖아요. 피해를 입게 되는 수가 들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라. 세상 일이 있잖아요. 다 많지 않, 않은 그 그림 속에서 있잖아요.
내가 하는 일이 잘 못하면 그림의 떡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내가 이 중년의 실패수가 있는데 이 중년의 실패수를 잘 벗어나게 되면은 말년에는 기운이 반드시 찾아오는 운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예. 이분들은 사업을 하면 예, 성공하고 영화를 누리는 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좋습니다.
네네. 자, 유월생 가까이에.
네.
네, 어이구야, 돈이 막 돌고 난리가 났다.
네.
어, 유월생은 있잖아요. 예, 월에 천간성이 들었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하늘이 내려준 다 비범한 있잖아요. 인물이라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이분들은 성격이 굉장히 쾌활해. 그래서 여러 사람들을 있잖아요. 다루는 성품이 있잖아요. 굉장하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러 사람들을 다스린다 하거든. 그래서 지도자 격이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모두가 존경하고 흠모하는 대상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내가 이분들이 성취하고 나아가는 게 있잖아요. 주저없이 나아가는 형국으로 보인다. 이렇게 보이십니다. 네. 칠월생 가까이에.
네.
네. 칠월생들은 제가 이렇게 갖고 보니까는 월에 있잖아요. 천파성이 들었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천파는 깬다, 부순다, 알겠지?
음.
음. 탕진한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초년과 중년에는 예, 여러 번을 탕진을 한다고 돼 있어.
아.
어, 그러니까 여러 번 깬다 이 말이에요.
음.
그럼 결혼 생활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
깨고 부수고. 그리고 그 이 요게 요 달에 태어나신 분들이 잘 못하면 뭐 다 그런 게 아니라 예, 내가 수가 조금 나쁘면 세 번까지도 결혼하시는 분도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음.
그래서 요 분들이 말년에는 어떠느냐 보면은 이런 다 초년 중년에 있잖아요. 실패수를 전부 다 여러 번 가산을 있잖아요. 탕진하고 나서 있잖아요. 노년에는 부귀가 찾아온다.
음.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는 없고, 다만 있잖아요. 이분들한테는 내가 길수록 착 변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자손이 가득하고 있잖아요. 집안이 윤택해서 말년에 있잖아요. 부귀 영화를 누리는 수로 보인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이분들은 사람이 있잖아요. 접촉을 많이 해야지 성공하는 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네네. 팔월생 가까이에 팔월생은 예, 어구 여기 먹고 월에 있잖아요.
네.
천간성이 들었어.
음.
그래서 소년 시절에 있잖아요. 하는 일은 이름은 있으나 있잖아요. 실속이 없다. 떨어져 나갔잖아요. 그지? 보이지? 어, 떨어져 나갔어.
음.
용모가 너무 뛰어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있잖아요. 뭘로 돈을 모으나. 용모도 뛰어나니까 입으로 있잖아요. 재산을 모으는 형국이라.
음.
알겠지?
음.
그 언변이 너무 좋아. 그래서 이 그러면 쇼 호스트나 이런 분들 있잖아요. 요즘 그런 분들이 여기에 사업에 있잖아요.
네, 네.
종사하면 크게 성공한다 했거든요. 예. 그래서 지혜가 총명하고 천하를 있잖아요. 움직일 수 있게 하는 술책을 지닌 능력을 가졌다.
음.
이는 사업가거든.
아, 맞습니다.
어, 사업가, 어, 지략가, 알겠지?
음. 음.
그리고 뭐, 그 펀드 매니저들 있잖아요.
음.
이런 분들도 여기에 속한다 이렇게 나와요.
네네. 어.
그리고 보험 세일즈 하시는 분들도 말로서 다 먹고 살잖아.
음.
그러니까 이런 분들도 여기에 속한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분들도 대단하신 능력을 가진 소유자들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네네. 자, 구월생 가볼까요?
네.
구월생은 월에 천문성이 들었으니 다 손에 잡은 펜이 있잖아요.
음. 음.
힘으로 천하를 다스린다 이랬어요.
음.
그래서 무는 있잖아요. 무보다 강하대. 알지?
어, 네.
어어어. 또, 또, 저 선생님 무슨 말 하노? 이렇게 하시는데, 그런 있잖아요.
음.
칼보다 강하다, 이 말이에요.
맞습니다.
네네네. 다 학자의 길로 가면 있잖아요. 대학자가 될 것이고, 문호의 길로 가면 있잖아요.
음.
대문호가 될 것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뛰어난 학문으로 있잖아요. 이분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길을 인도하고 뜻을 품게 만들어서 그 능력을 크게 발휘해서 부귀영화를 누리는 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공부 쪽으로 가셔야겠네요, 이거.
그렇지, 맞아요. 공부 쪽으로 가야지.
음. 음.
어. 근데 공부 쪽으로 가야 되는데 공부 안 하고 칼 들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큰일 납니다.
<laughs> 그렇지, 맞아요.
<laughs> 네.
제 길로 가 있어, 제 길로 제발. 어, 자, 시월생은 있잖아요. 예. 월에 천복성이 들었다 했거든요.
음.
그러면은 지난날에 쌓은 공적들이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서 이 공적들이 드디어 있잖아요. 결실을 맺는 형국이다.
아.
그래서 재물이 풍성하고 있잖아요. 일신이 몹시 영화롭다. 이렇게 보여져요.
음.
그래서 일찍이 상업을 경영하면 있잖아요. 마침내 거부가 되고 많은 사람들한테 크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주를 지녔다. 이렇게 보임십니다.
아.
네네. 그래서 좀 고귀한 운명이 있네.
음.
그치? 돈 많이 벌어서 남한테 베풀 줄 아는 그런 사주를 지녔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
음.
이렇게 보여져요. 예. 자, 십일월생은 있잖아요. 월에 천역성이 들었어. 떨어져 나갔어 또.
음.
그치?
음.
그래서 이분은 어느 한 곳에 있잖아요. 오래 머물러 있으면은 내가 능력이 쇠퇴해져. 그래서 좀 돌아다녀야 돼.
음.
그 돌아다니면서 원동력을 얻는 사람들 있지.
네네네.
그치? 그런 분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분들은 재물이 있잖아요. 조금 모이는 게 어려워.
음.
왜? 돌아다니면은 기름도 많이 써야 되고 내가 그 소비하는 게 좀 많잖아요.
음.
그지?
음.
그래서 근데 이분들이 몹시 분주하고 다사하나, 다사다난 알지? 그렇게 하나 이 고향을 떠나서 움직이면 약간 있잖아요. 심신이 있잖아요. 활발해진다 이 말이에요.
음.
<laughs> 좀 웃긴다, 그지?
음.
어, 심신이 굉장히 더욱더 있잖아요. 활발하고 에너지원이 된다 이 말이에요.
아.
그래서 이분들이 재물도 거기에서 생겨난다 이 말이에요.
음. 또 외부 활동을 할수록 더 에너지를 많이 얻으시는 분들.
음, 그렇지. 역마니까. 어, 어, 역마니까.
네.
역마 돌아다녀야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런 재물들도 있잖아요. 많이 발생을 해서 하늘이 있잖아요.
음.
돕는다 했거든. 그래서 성취하는 힘도 강하다. 그래서 수많은 이 나의 능력을 있잖아요. 이 원동력으로 명성을 크게 떨치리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네네네. 자, 마지막 달 왔네요. 십이월생 볼까요?
마지막입니다. 네.
네네. <laughs> 자, 십이월생은 있잖아요. 월에 천고성이 들었어.
음.
천고성이. 네, 그치? 그러면은 이분들은 있잖아요. 이렇게 보니까는 옆에서 이렇게 보기에는 아름답다 이 말이에요.
음.
음, 자태가 아름답고 또 그 다음에 이 용모가 뛰어나서 남들이 부러워하는데 약간 있잖아요. 외로워.
어.
음, 너무 아름다워서 외로운 분들.
음. 음.
사람이 있잖아요. 가까이 다가가기 힘든 아름다움을 지닌 분들이 많다. 이렇게 보여져요.
장미 같은 가시에 찔릴까봐 볼 수밖에 없는.
맞아요. 네네. 그렇지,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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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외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분들도 있고, 예. 또 그 다음에 내가 이 인격이 있잖아요.
음.
너무 고고해. 내가, 왜냐하면 내가 너무 꽂히고 내가 너무 멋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함부로 있잖아요. 인간한테 속해갖고 살고 싶지 않는 그런 성품의 소유자다 이 말이에요.
음.
그래서 내가 그런 성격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부부의 운이 있잖아요. 좋지는 않습니다. 음, 근데 요것을 있잖아요.
음.
내가 굉장히 마음을 넓게 가지고 너그럽게 지니고 또 사랑으로 있잖아요. 극복하잖아요. 그러면은 말년에 오는 몹시 활약하고 또 그 다음에 고독을 있잖아요. 내가 면하는 그런 수로 보입니다. 음,
아, 좋습니다. 어, 우리 닭띠분들 일월생부터 십이월생까지 한번 자세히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셨고요.
음, 네네.
어, 그럼 이 열두 개의 월생 중에 어, 가장 타고난 돈복과 재물복이 좋은 그 월생은 좀 어떤 건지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일월생가 하고요.
음.
또 그 다음에 사월생, 그 다음에 구월생, 그리고 시월생. 네네네.
아, 좋습니다.
네네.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 좀 타고난 돈복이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들 또 자신의 성향들을 한번 잘 파악하는 시간도 어, 가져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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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끝으로 우리 닭띠분들에게 어, 이천이십오 년도 화이팅 하시라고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음, 네. 음, 음. 있잖아요. 예. 조그만 돌뿌리에 있잖아요. 걸려 넘어져도 인생의 방향이 바뀔 수 있습니다.
음,
음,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예. 긍정은 희망을 낳고, 예. 희망은 좋은 결과를 낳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다 부자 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